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최정 구단과 미위팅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두 기사의 바둑 또 오늘 어떻게 진행이 될지 예, 정말 뜨거운 감심, 관심사인데요. 먼저 첫 번째 바둑은 미위팅 선수가 예, 천신만고 끝에 뭐 현란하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이제 두 번째 판인데 음, 과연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뜨거운 예, 관심을 갖고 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최정 구단이 초반부터 또 예, 마구잡이 대마사냥이 <laughs> 나가는데요. 아, 최정 구단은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스타일이에요. 전, 전매 특허. 이거는 진짜 위험해 보입니다. 근데 어, 미위팅 어떻게 타개하려고 그러지? 예, 틀어 막았고요. 음, 이 다음에 어디를 가느냐? 뭐 여기를 나와 끊습니까? 뭐 이거 일단 나와 끊기 전에 뭐 이거를 하나 해도, 예, 그쵸. 해두어야 하고요. 이으면은 이렇게 나와 끊을 것 같습니다. 단수 치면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음. 바둑이 아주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아, 또 흑이 붙였고요. 막으면은 늘고요. 이렇게 두면은, 아니면 또, 예, 이렇게 젖히면은 끊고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뭐 따내면은 살릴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 붙이면은 예, 이런 게 있나요? 어, 이거 아주 정말 무서운 장면입니다. 음. 뭐 이을 수밖에 없고요. 일단 음. 또 나왔습니다. 늘었습니다. 어, 젖혔고 오늘 또 재미난 바둑인데 신민준 구단과 김지석 구단의 뭐 한국 바둑 리그가 있습니다. 일단 늘고 젖혔고요. 흑이 있고 백이 올라설 것 같습니다. 일단 백이 올라서야죠. 음. 나오고 뭐 이렇게 끊고요. 끊고 있고 끊고 단수 치면 이을 것 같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가느냐 이건데, 여기를 뭐 꼬부립니까? 음. 아, 날일자로 달린다. 음. 일단 지금 수삼선이 어떻게, 어? 아, 그 수가 있습니까? 아, 이거 뭔가 딱 봤을 때 묘수 같은데, 뭐 막으면 끊겠다는 거예요. 어, 이거 살아버리면 진짜 난리인데요. 이거 뭡니까? 미위팅 선수가 이제 위쟁 선수와 페어로 많이 뒀었는데, 음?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끊었고요. 그때 이제 위제잉 선수와 둘 다 참 아쉽게 최정 구단에게 이제 패배를 했죠. 페어 바둑에서. 그때 뭔가 복수를 하는 듯한 이런 느낌입니다. 어, 오늘 완전 미위팅 선수가 진짜 아주 치열하게 두는데, 음, 무섭네요. 일단 틀어 막았고요. 이 다음에, 음, 이게 백이 최정 구단이 이번 판도 살짝 위기로 보입니다. 어, 이, 의외로 만만치 않았어요. 사실 얼-, 처음에 봤을 때는 어, 일단 맞고요. 젖히고. 아, 아니 제가 착각을 했네요. 이거 뭐, 어, 막으면 그냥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둡니까? 이거를 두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를 둘 때 이거를 나가, 여기를, 예, 막고, 어, 따냈습니다. 음, 따내는 수가 좋은가요? 예, 막고 뭐 틀어 막아야죠. 일단 이거를 두고 찌를 때 이쪽으로 늘고요. 음, 이거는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또 워낙 고수랑 두면은 또 맛, 약간 떨리, 그쵸? 찌를 때 늘어야 됩니다, 일단. 어? 그게 되나요? 아, 이거는 이으면 끊을 때 이렇게 늘겠다 이거죠? 음, 이거 아주 좋습니다.
어, 이거 그러면 흑대마가 지금 위태위태한 거 아닙니까? 어, 이게 성립된다 그러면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야, 미위팅 이렇게 날아가나요? 예, 최정 구단이 지금 시간을 천천히 조이면서 음, 공, 잘 공격 두고 있습니다. 이제 몇, 한두 고비만 더 넘기면은 바둑은 끝날 것 같은데 일단 끊었고요. 예. 이게 늘, 늘었고, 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둘 것 같은데, 아, 중앙을 붙였네요. 오, 미위팅 선수 위기입니다. 뭐 기권해야 되지 않나요, 집에? 이 다음에 어떻게 둘지? 이것이 아주 긴장되는 국면입니다. 일단 흑이 한 칸을 띄웠고요. 이거를 두고 어떻게 됩니까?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뭐 이렇게 이건가요? 예, 일단 최정의 화끈한 대마사냥 어떻게 갈지 궁금해지는 장면입니다. 예, 또 흑이 밀었고요. 예, 연결해버렸습니다. 이게 뭐 다 죽은 것 같아요. 어, 미위팅 이거 뭡니까? 또 젖혔고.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바둑이. 자, 일단 백이 뛰니까 붙였고, 이걸 사석작전을 하겠다 이건데, 이게 사석작전이 되, 되겠습니까? 냉정히? 뭐 그냥, 예, 끼우고요. 이건 뭐 놓고 따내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소위 말하는 털도 안 뽑고 다 잡는 이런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 삼십, 삼십육, 십, 사십사, 사십육, 사십팔, 오십, 오십오, 육십사, 오십육, 오십팔, 육십, 칠십 집, 칠십 집 정도 되고, 흑이 이으면은 뭐 백이 입구자 정도 둬야, 두고요. 아래로 빠집니까? 이거 너무 억지스러운데? 아, 신사답게 기권을 하는 게 깔끔해 보이죠? 들어 막으면은 있고요. 예, 이렇게 두면은, 음, 있고, 뭐 여기 두고요. 이거 두면은 끊고 늘면은 이렇게 있고요. 예, 젖히고 틀어 막고 호구 치고요. 단수 치면은 뭐 있고, 음, 치중을 갔습니다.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 뭐 잡고 넘어가면은 이거를 두고, 아니죠. 요거는 이제 백이 넘어가기 전, 전에 그냥 이거 먹여치고 단수 치고요. 밀고 뭐 이걸 두고 이걸 찝고 이을 때 있고 이렇게 두는 건데, 뭐 요건 깔끔하게 잡, 잡았죠. 어, 또 밀어가지고 아예 최대한, 예, 최정 구단, 미위팅 구단에게 그동안 바둑을 다섯 판을 졌는데, 야, 이거는 완전 오늘 진짜 제대로, 예, 복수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만방이네요, 만방. 예. 아, 이거 뭐 그냥 대마 싹 죽었어요, 지금. 뭐 바둑이 아닙니다, 이거는. 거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아, 그래도 이제 필사적으로 두고 있는데, 음, 일단 젖히고 틀어 막았습니다. 뭐 일단 잡으러 갈 수 있죠. 잡으러 가고요. 이 다음에 어디를 가느냐 이건데, 예, 단수 쳐서, 예, 이게 이제 어떻게 살긴 살았네요. 딱 두 집 되고. <laughs> 근데 이게, 이게 다 죽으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보다 여기가 더 큰데, 이게 지금 이거 백에 뭐 하나 선수 되고요. 아니, 이거 다 죽으면 양쪽 귀가 깔끔하게 다 날아가고, 이것도 뭐 여기라도 있어야 집이라도 만들 수가 있지. 예, 이게 뭐 이렇게 잡아버리나요? 이거면은 열, 열, 스물, 스물, 서른, 이게 뭐 한 마흔다섯 집 가까이 나네요. 오십오, 육십, 칠십 집인데, 예. 음. 있고, 아, 받아줍니다. 이게 불리할 것 같으면은 뭐 이런 데 붙였을 것 같은데, 예. 이, 이어버리고요. 음. 뭐 이런 거 두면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일단 흑이 입구자로 움직였습니다. 이거를 찝고요. 이으면 뭐 이렇게 갑니까? 이런 거. 뭐 이런 진행.
아니면은 요렇게, 아, 붙이나요? 요거 두면 늘고, 두면은 늘고요. 젖히고 늘고 이렇게 밀면은 계속해서 늘고 둘 것 같습니다. 아, 찝었고 단수 치면은 이제 선수로 이걸 잡겠다 이거죠. 빵 때리면 하나 주더라도 뭐 이런 거 가고요. 이런 거 가고, 음. 또 백이 젖혔고 단수 치면 있고요. 빠지면은 단수 쳐가지고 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빠지고 있고 뭐 달리면은 날일자 두고 뭐 이렇게 가고요. 날일자 가고 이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두고 뭐 입구자 가는 거죠. 단수 치면은 이렇게 빠지고 한 칸 뛰고요. 붙이고 이거 두면 이제 끊고 단수 치면 있고 끊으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요. 두 점을 이런 식으로 잡고 둘 것 같습니다. 오십오, 팔십, 팔십사. 이제 삼, 삼을 침입할 것 같네요. 막으면은 밀고 뭐 이렇게 두면은 한 칸 뛰고요. 또 밀었습니다. 날일자로 두고 백은 젖혀일 것 같아요. 젖혀이면 이렇게 헤딩하고요. 아, 거기를 붙였습니까? 밀고요. 이거 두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뭐 이거 두는 거죠. 밀고 뭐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 음. 밀고 여기서 아, 젖히고, 아니 이걸 다 주, 죽여놓고 나서 지금 미위팅 선수 이거 너무 심하지 않나요? 이거는 반쯤 이제 소위 두 글자로 말하는 모, 뭔데 완전히 꼬장이죠, 꼬장. 이 꼬장이 너무 심해. 꼬장 바둑. 아, 꼬장 바둑 이거는. 아, 빨리 던져야지. 이게 최정 구단이 아니라 진짜 와, 이거 너무 심한다. 심하다. 근데 그만큼 이제 최정 구단에게 패배를 납속, 납득할 수가, 수가 없다 이거예요. 자존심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근데 결국 실력으로 따지면은 다섯 판이나 이긴 게 정말 대단한 건데 지금까지 이긴 게. 예, 이런데 이제 쓸데없는 자존심이죠. 우리 최정 구단을 뭘로 보고 말이야. 빨리 깔끔하게 기권을 해야지. 이게 다른 기사였으면 던지고 빨리 한 판 더 두고 있거든요. 커제 구단이면은. 아, 시간 아깝다. 근데 최정 구단이 이제 이런 게 이제 좀 실수라도 언제 한번 해줄까. 아, 이런 손님 실수 바라고 이거 두는 건데 이거 좀 너무 심합니다. 열, 음, 물론 이제 보는 우리야 정말 재미나죠. 하, 최정 구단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화이팅 화이팅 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어쨌든 이기면은 좋아요. 이 우리 어쨌든 우리 편이 이기면 좋아. 어, 근데 우리가 좀 이런 게 떠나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야, 프로야구나 뭐 다른 스포츠도 똑같, 똑같잖아. 내가 응원하는 팀이 지면은 볼맛이 안 나거든요. 아니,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어, 이렇게 한국 기사들 응원하는데, 이번 농심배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이동훈 선수가 두, 지니까 오늘은 정말 아, 별로 안 보시더라고요. 음. 근데 내일은 신진서 구단이 나오니까 정말 대박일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신진서 구단이 만약에 진다 이러면은 아, 이거 씁쓸해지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백이 하나 젖혔고, 그 다음에 어떻게 두냐, 따냈고요. 빠지면은 단수치고 뭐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 따냅니다. 이 다음에 어디를 두느냐 이거죠. 아, 또 거기 단수 이렇게 팻감이 되나요? 예, 뭐 이거 따내고 이렇게 따내는 거죠. 음. 예, 따내고 따냈고요. 사실 지금은 이제 돌려치기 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최정 구단은, 최정 구단은 살짝 끌었거든요. 예, 끝장내고 싶죠, 여기서. 아, 날 이렇게 버텨. 이거 날 뭘로 보고 말이야? 예, 그렇, 그쵸. 필수입니다. 이거 따낼 때 이제 늘어서 버티겠다 이거예요, 미위팅은. 예. 늘면 어떻게 둘지. 예, 늘, 여기서 팻감을 어디 쓰느냐. 음, 확실한 패를 썼는데, 이런데 붙여가나요? 일단 여기 빵 때림 당하면 뭐 말도 안 되니까. 어, 붙였습니다. 아, 제가 왜 이렇게 잘 맞추죠? 젖히면은, 아, 바깥쪽으로 젖힙니까? 여기서 패를 들어가고 이제 한번 젖혀버리면 받을 때 요거 둬가지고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죠. 음. 젖혔고, 아, 이 순간의 기쁨을 느끼고 있다. 한수 한수 두면서. 예, 그동안 당한 게 있으니까 이제 즐기는 거죠, 최정 구단. 너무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이 최정 구단의 바둑을 보면은 일단 기세가 살아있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바둑을 재미나게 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바둑을 좀 이창호 구단 시대 이후로 이제 연구생 세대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때부터 너무 이기기 승리만을 위한 요런 바둑이 된, 좀 변질돼가지고 살짝 그렇긴 한데, 이 최정 구단이나 뭐 신진서 구단 정말 어제도 이 진짜 바둑 한 아마 저한테 한 세 점 정도 되시는 분 아마추어 오 단 분들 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 신진서의 바둑을 두면은 보면은 정말 재미난다. 그러니까 같은 프로인데 어떻게 그렇게 이기, 이기냐, 막 신기하게. 그러면서 이제 감탄을 이렇게 하시던데, 최정 구단은 진짜 좀 약간 어설프게 두면서 이겨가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육십오. 예, 지금 뭐 반면으로도 수십 집 차이가 나는데 미위팅 선수, 예, 왜 계속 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붙였고요.
사실 아까 예, 나가고 이 정말 괴로울 거예요. 아니, 커제가 지는 게 괜히 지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또 나름 이제 최정 구단에게 한 번도 안 줬, 안 졌기 때문에 이런 게 있거든요. 야, 그래도 최정이 아무리 잘 둬도 내가 세계 랭킹 몇인데요. 야, 최정한테 내가 지겠냐? 딱 이런 마음가짐으로 두거든요. 지기 전까지. 그러니까 지기 전까지. 한 번 지면은 다른 사람 왜 졌는 줄 알아. 그러니까 초반부터 사실 이건 완패예요, 거의. 계속 몰리다가 대마 싹 날아간 거니까 여기 몰려가지고요. 끊고 이제 아우 저거 몇 집입니까? 오십, 육십 집인데 칠십, 팔십, 구십, 뭐 백 집이 더 되는데 삼십, 사십, 육십, 칠십, 팔십, 팔십오, 거의 스무 집 정도 차이가 납니다. 따내고 역시 우리 최정 구단. 예. 일단 젖히고요. 음, 단수 치고 뭐 어디를 둡니까? 여길 늘어야 됩니까? 아, 따내고요. 아, 역시! 야, 이럴 때 이제, 아, 이걸 따내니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와! 이러면서 기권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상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냥 먹어두고 팔 대 굴복하면 똑같거든요. 근데 뭔가 이게 시간차가 들어가니까 뭔가 템포가 딱 끊기면서 더 이상 못 버틴 것 같습니다. 역시 최정 구단 최고네요. 정말 오늘 화끈했던 최정 구단의 대마사냥. 예, 여러분들은 이걸 감상하시면서 또 즐거운 저녁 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